안녕.
Здравствуйте.
오케이. 안녕. 안녕. 안녕.
찍지 마세요. 그 영상에 찍을 거잖아요. 영상에 넣을.
왜 갑자기요?
안녕. 안녕.
안녕. 왜?
안녕. 오늘은 지구 시스템 가자. 뭘 배울 거냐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기적 같은 행성, 경이로운 행성, 바로 지구에 대해서 배울 거야. 편안한 마음으로 오면 돼. 그 전에 물리하느라 많이 힘들었잖아. 여기는 좀 편안해. 가보자. 우리는 그냥 단순 지구를 배운다기보단 뭐 지구라는 시스템을 배우는 거야. 우리나라 말로는 지구계라는 거지. 결국 지구에 있는 수많은 부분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지구라는 커다란 시스템을 떠받치고 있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배우는 거지. 지구 시스템은 크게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으로 이루어져 있어. 느낌이 바로 오잖아. 기권은 공기, 대기를 말하는 것 같고, 수권은 물, 지권은 땅, 생물권은 생명들, 그리고 외권은 지구 밖을 말하는 것 같지. 그치? 느낌이 오고 거의 이 부분은 좀 직관적으로 아는, 그냥 느끼는 그대로에 대한 내용이니까 편안하게 가자. 자, 각권은 서로 물질을 주고받기도 하고 에너지를 주고받기도 하면서 상호작용을 해요. 그럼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 한번 차근차근 배워보자. 그 전에 외권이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외권은 뭐냐면 태양계의 행성 간 공간, 그냥 우주를 말하는 거야. 이거 너무 귀엽지 않냐 이거? <laughs> 귀여워. 네. 자, 그렇다는 거지. 바로 이 그림은 킬라우에아 화산이라는 거래. 하와이에 있는. 여기서 이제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를 찾아보면 이런 거지. 여기 있는 공기, 요거는 기권, 여기 있는 바닷물, 이건 수권, 여기 있는 마그마, 이건 지권, 여기는 암석, 이것도 지권. 뭐 이런 식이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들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지. 이게 큰 게인데 왜 그랬을까 내가. 마그마, 이건 지권, 지권, 그치? 이거 공기는 기권, 물은 수권, 뭐 그런 거지. 자, 기권은 중학교 때 배웠어. 높이에 따라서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으로 층상 구조를 이루고 있지. 열권 위쪽은 바로 외권, 우주인 거지. 뭐 자세한 얘기는 수업 시간에 하게 되면 하고, 중학교 때 다 배운 거라서 뭐 그런 거지. 하게 되면 하자. 그 다음 수권. 수권은 지구에 있는 물인데, 물이 전부인데 그 중에 70%가 바다다라는 거야. 바다. 아, 우리 빨리 힘든 기말고사 끝내고 좀 쉬자. 바다로도 가고 놀러도 가고 하자. 힘들지? 힘내.
지권은 중학교 때 배웠어. 바로 지각과 그 아래에 있는 지구의 내부 구조야. 알다시피 지각, 맨틀, 외핵, 내핵으로 이루어져 있지. 지각은 껍데기 같은 얇은 층, 그 밑에 맨틀층, 외핵층, 내핵층이 있지. 그래요. 자, 지권은 지표면으로부터 깊이가 약 6,400km에 이른다. 이 말은 뭐냐면 지구의 반지름이 6,400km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구가 반지름이 6,400km. 이 지구 전체가 그렇고 거기 다 지권이라고 한다라는 얘기고, 기권은 이 지권 바깥쪽으로부터 약 1,000km에 이르는 영역까지를 기권이라고 한다. 공기가 있는 곳이라는 얘기지. 수권이나 생물권의 영역은 거의 지표면에 집중돼 있어. 뭐 그런 거지. 귀여운 애들이야. 수권. 그래, 수권이나 생물권이 다 지표면에 집중돼 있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작아져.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어? 화면을 멈추고 작게 했었어. 자, 계속 똑같은 얘기다, 그치? 이런 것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며 그 상호작용 덕분에 생물권이 유지될 수 있지. 기권, 수권, 지권, 외권과 달리 생물권은 사실 이들 덕분에 만들어진 거거든. 그래서 조금 성격이 다르긴 해. 자, 외권은 우주니까 우주복이 없으면 나갈 수가 없어. 왜 우주복이 없으면 못 나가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공기가 없고 너무 춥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바로 우주 방사선에 대한 얘기야. 잠깐 얘기하는 거 보면. 그러니까 뭐냐면 태양으로부터 날라오는 수많은 별들로부터 날라오는 유해한 우주 방사선이 있어요. 맞으면 죽어. 진짜 바로 죽어. 근데 이거를 바로 기권이 막아준다고. 외권으로부터 오는 우주 방사선을 기권이 막아줘요. 여기서 우리가 우주복을 입는 이유는 아까 말한 대로 춥고 뭐 공기가 없고도 있지만 우주 방사선을 조금이나마 막아보기 위해서 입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지 못하지만 우주 방사선이라는 것에서 굉장히 막아주고 있어. 갑자기 지구에 있는 기권이 싹 사라져서 우주 방사선을 우리가 바로 쪼이게 된다면 바로 죽어요. UVC라는 굉장히 위험한 자외선도 있고 죽어요. 죽어요. 태양 복사 에너지 중에서 가시광선과 전파 그리고 적외선, 전자기파만이 기권을 통과해. 너무나 다행히도 인간에게 그리 유해하지 않은 것들만 기권을 통과해. 하긴 그렇기 때문에 생물권이 나타날 수 있었기도 했고. 네. 자, 기권을 통과하지 못한 에너지의 대부분은 바로 대기의 구성 성분, 기권에게 흡수가 돼. 그러면서 이제 지구 대기의 온도, 그러니까 지구의 온도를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게 하는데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뭐 그런 거지. 지구 대기권의 구성 성분 대충 요렇지. 질소 78%, 산소 21%, 나머지 기타 등등들.
그래요. 뭐 생명에 호흡하는데 산소가 필요하고 이산화탄소는 광합성에 필요하다. 그런 뭐 뻔한 얘기야. 편안하게 들으면 돼. 다음 수건 또 바로 가면 지구에 존재하는 물의 거의 대부분은 바닷물이에요. 자그마치 97.5%가 바닷물이고 나머지 요거밖에 안 돼요. 그나마도 1.72%가 빙하야. 엄청나지. 얼마나 바다가 넓은지 알겠지. 편안하게. 아주 약간, 아주 약간만 호수나 하천수, 지하수나 빙하 형태로 존재하는데 그 얼마 되지도 않는 요만큼의 물 덕분에 인간이 살아있는 거잖아. 장난 아니지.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지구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겠니? 바다는 지구 표면의 70%를 덮고 있어요. 그래서 우주공간에서는 보면 지구가 푸르게 보이지. 우리 지구 푸르게, 푸르게. 지구상의 물들은 온도와 압력에 따라 상태를 바꾸지. 얼음이 됐다가 물이 됐다가 수증기가 됐다가 한다고. 그러면서 지구의 각 구성 요소 사이를 막 돌아다녀. 이게 물의 순환이라는 거지. 이 물의 순환 덕분에 열평형도 이루어지고 지금의 이게 땅이, 이 지권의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또 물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성분 중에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해. 그래요. 그래요. 뻔히 아는 얘기 뭐 그런 거지. 단백질이 26%, 물이 66%, 뭐 대충 그래요. 뭐 이럴 거고 탄수화물 요거밖에 안 되고 그런 이야기. 물은 다른 물질에 비해서 이게 좀 중요한데 비열이 커. 비열. 많이 놀랐지? 나도 많이 놀랐어. 자, 물은 다른 물질에 비해서 비열이 커. 비열이 뭐냐면 어떤 물질 1g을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비열이라 그래. 그럼 비열이 크다는 건 그 물질의 온도를 올리기가 쉽다는 걸까, 어렵다는 걸까? 어렵다는 거지. 1g을 1도 올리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크다는 뜻이니까 온도 올리기가 어렵다는 거야. 근데 물은 다른 물질에 비해서 비열이 굉장히 큰 편이라서 생명체가 체온을 유지하는데 큰 도움을 주지. 우리는 정온 동물이잖아. 온도가 좀만 바뀌어도 몸이 아프기 시작한다고. 물이 비열이 큰 덕분에 우리 몸의 체온이 쉽게 변하지 않는 거야. 얼마나 고맙냐. 또 물은 다른 액체에 비해서 기화열이 커. 기화열은 뭐야? 액체에서 기체가 될 때 필요한 열이야. 즉 기화열이 크다는 건 액체에서 기체가 되기 어렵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쉽게 기체로 바뀌지 않고 생명현상 유지에 큰 역할을 해. 굉장히 고마워. 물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존재하는 거지. 기적이야, 기적. 또 이런 일도 있어. 물이 액체에서 고체로 변할 때 밀도가 작아져. 굉장히 신기한 일이야. 대부분의 액체는 고체가 되면 분자들의 간격이 좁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밀도가 커져. 무슨 말이냐면 요런 상태였던 액체가 고체가 되면 보통 요런 상태가 되니까 이때보다 이때가 밀도가 크잖아. 무겁단 말이지. 그러니까 보통의 액체들은 얼면, 즉 고체가 되면 밀도가 커서 아래로 가라앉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에탄올 같은 소주의 성분이기도 한 에탄올 같은 게 얼기 시작하면 밑에서부터 얼어. 밑에서부터.
근데 물은 아니야. 물은 위에서부터 얼어. 위에서 물이 딱 얼어버려. 물은 너무나 특이해서 얼면 밀도가 더 작아져서 위에 떠. 얘가 근데 겨울에 한겨울에 엄청 춥잖아. 추워서 찬바람이 쌩쌩쌩 불 때 위에서부터 얼어버리니까 이 얼음이 찬바람을 막아주면서 아래쪽 물이 얼지 않게, 또 아래쪽 물이 온도가 더 이상 낮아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방어막 역할을 해주지. 그래 버리니까 이 여기에 있는 물은 아무리 한파가 몰아쳐도 여기는 계속 액체로 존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거지. 엄청나. 물의 이 특징 덕분에 생명이 발현한 거라고. 엄청 신기한 거지. 또 물은 다른 물질을 잘 녹이는 특성이 있어. 그래서 생물체들이 물을 통해 영양소를 공급받거나 독성 물질을 독성 물질을 물에 녹여서 오줌으로 배출할 수 있게 해주는 거지. 물이 엄청 고마워. 와, 얘 완전 고화질이다. 엄청나지. 그 용량이 큰 거구만. 그래. 자, 그렇다는 거야. 그렇지. 지구 형성 초기에는 중력 때문에 지표면이 거의 매끈했어. 하지만 아까 말한 대로 아까 물의 순환 때문에 물이 비가 됐다가 구름이 됐다가 비가 됐다가 구름이 됐다가 비가 됐다가 흐르면서 지표면을 지금의 모양으로 만들어준 거지. 유식한 말로 이걸 풍화작용이라고 하지. 풍화작용을 통해서 지금의 지면의 모습을 만들어줬다라는 이야기야. 자, 지구 시스템의 기권, 수권, 직권은 상호작용을 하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겪어. 와, 너무 멋있지 않냐 이런 사진. 그래요. 여러 가지 변화를 겪어요. 그리고 이 기권, 수권, 직권 안에 생물권이 존재한다라는 거야. 아, 이 사진 누가 찍었니? 기가 막히다. 그래요. 생물권은 태양계의 어떤 행성에서도 없는 바로 지구에만 있는 거지. 적어도 태양계에서는. 아마 지금은 목성에 있는 유로파라는 행성에 어쩌면 생물이 존재할지도 모른다 라는 얘기가 있어. 유로파는 목성의 위성이거든. 근데 물이 엄청 많아 여기에. 물이 거의 지구만큼 많아. 근데 지구보다도 사이즈가 작은데 물은 지구만큼 있어. 아니 물의 위성이지. 위성. 엄청나. 여기 생명이 살지도 모른대. 그래서 보내고 있어 지금 우주선. 어쩌면 생명을 발견할지도 몰라. 목성의 위성인 유로파에서. 자, 그래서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 덕분에 생명이 유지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 근데 생명체의 생명 유지에 기여한다는 표현은 좀 너무 생명 본인의 사고라서 멋지진 않다. 아무튼 그래요. 아, 뭐야? 뭐야? 끝났네? 오, 끝났어. 수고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